어, 파인애플 파인애플 다 하면 오, 수박 두 개! 구독! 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Fruit Mountain 쓰리디 수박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이건 과일들이 <laughs> 입체적으로 생겼나봐요. 좌우 이동이랑 상하 각도를 조절해서 저 접시 안에 넣으면 되겠죠? 가봅시다. 준비하시고 출발! 어, 사과다. 이렇게 접시에 <laughs> 아, <laughs> 투디가 아니라 쓰리디로 던져봅시다. 옆에 연결 고리대로 과일을 합체할 거예요. 오, 블루베리는 이쪽에. 사과! 감 만들고. 그건 두리안일까요? 복숭아! 좋아. 여기 어, 사과! 합체해야겠죠? 오, 아주 순조롭습니다. 용과까지 만든 건가? 여기 두리안! 사과 합체! 어, 이 위쪽으로 <laughs> 아이, 다른 데로 굴러갔네. 아, 괜찮아. 이 사과를 합치면 어, 안 밀어지네. 쓰리디도 밀 수 있습니다. 이 어쩌지? 어쩔 수 없다. 어, 저 접시 밖으로 떨어지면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너무 오오 좋아. <laughs> 사연세. 너무 과일을 많이 쌓을 순 없어요. 하지만 생각보다 크기가 크지 않은 것 같아요. 어, 사과 다 왔으면 좋겠는데. 오, 됐다. 우와! <laughs> 파인애플 완성! 이 파인애플을 두 개 만들어서 또 멜론을 만들고 그 멜론을 두 개 만들어서 사과를 합체해야 하니까 저는 아주 빠르게 게임을 할 겁니다. 지금 한 네 번? 다섯 번 정도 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아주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. 수박 게임을 많이 해서 그런가? 여기 사과를 놓아주고. 좋아 좋아. 무조건 연결고리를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과일을 놓아주면 됩니다. 여느 수박 게임과 똑같이. <laughs> 오, 좋아. <laughs> 아주 순조롭게 과일을 합체하고 있어요. 쓰리디 게임도 똑같습니다. 돌려가면서 잘 내려놔주면 되겠죠? 굉장히 오, 재밌습니다. 수박을 만들고 싶으니까 열심히 도전 중이에요. 이게 접시 밖으로 튀어나오면 과일들로도 눌러줄 수 있더라고요. 아직 가운데에 잘 있지만 커다란 과일들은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어, 감 위에 올릴 수 있을까? <laughs> 안 되네. <laughs> 이 동글동글 과일들 어, 이쪽에서 합체해주는 게 좋겠지? 어, 됐다. 어, 용가 안 붙을 거야? 밀어보자. 오오오, 파인애플 두 개! 파인애플은 무거워서 잘 안 움직여요. 하지만 어, 밀어줄 수 있을까? <laughs> 지난번 게임에서 제가 밀다가 과일을 못 집어넣었어요. <laughs> 안 밀리더라고요. 가벼운 과일로는 밀 수가 없기 때문에. 어, 이 안에 집어넣어보자. 어, 사과! 어, 감이랑 안 닿겠지? <laughs> 이런. <laughs> 그래도 다 맞닿을 수 있어. 어, 밀었다. 너도 내려와. 안 떨어질 거야? 오, 떨어졌다. 좋아. 여기? 오! 파인애플끼리 합체됐어요. 멜론 만들었다. 어, 멜론이 생각보다 커다랗지 않네요. 다행이다. <laughs> 너무 커다라면 이 접시 위에 안 들어갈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아주 커다랗지 않군요. 좋아. 그렇다면 이 멜론을 하나 더 만들어서 제가 쓰리디 수박 게임에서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수박 게임 저 잘하니까 <laughs> 할 수 있을 거예요. 굉장한 자신감을 보였어. 여기 <laughs> 차례대로만 내려놓으면 할 수 있어요. 여기 감 만들어서. 그렇지. 딸기는 이쪽. 오, 좋아 좋아. 가자. 여기 잘 내려놓으면 합체 안 할 거니? 밀어서 합체하고 사과를 가운데 올려볼까? 오, 좋아. 그렇다면 <laughs> 얘도 밀어봐야겠죠? 가라! <laughs> 파인애플 완성! 이제 파인애플 하나만 더 만들면 수박이 될 수 있겠죠? 파인애플, 파인애플, 멜론 만들고 멜론끼리 닿으면 수박이니까. 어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이제 머지 않았어요. 어, 이거 복숭아로 만들고. 과일들이 굴러떨어지진 않겠죠? <laughs> 그러지 말아줘. 밖으로 뭐 떼굴떼굴 굴러간다거나 하지만 않으면 파인애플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가자! 블루베리! 생각보다 블루베리가 크지 않나요? <laughs> 그리고 다른 과일들은 생각보다 작아. 사과다. 여기 오, 아주 잘 올라갔군요. 안정적이야. 딸기를 어디다 놔야 될까? 옆에다 두고 어, 이 복숭아를 합체하면, 아, 사과인데 안 닿았네요. 어, 얹었다. <laughs> 위로 잘 쌓아봅시다. 떨어지지 않게. 어, 딸기 그 자리 아니었는데 어쩔 수 없지. 어, 아, 여기서 감이 만들어지다니 안타깝군요. <laughs> 어, 이러다 접시에 과일이 넘쳐나는 건 아니겠죠? 여기 두리안 올려주고 블루베리, 어, 떨어질 것 같아. 사과 안쪽에 넣어서, 오, 용과까지 만들었고, 여기? 아, 사과. 어쩔 수 없다. 딸기는 안쪽에 넣어줍시다. <laughs> 복숭아! 아, 이쪽에서 만들어지네. 이 딸기들은 안 닿겠지? 오, 복숭아 안쪽에서 만들었다. 아, 이 감 위치가 애매한데? 오, 딸기 안에만 있어. 안으로 못 넣겠죠? <laughs> 어, 이 바깥으로! 오, 감이다. 어쩔 수가 없다. <laughs> 계획하진 않았지만. 오, 딸기, 감 저기서! 아, 이쪽에서 나왔네? 그렇다면 이 안쪽에서 계속 합체를 해주면 되겠죠? 두리안! 복숭아 만들었고, 오, 사과! 오, 제발 저 감이! 오, 닿았다. 너희 둘이 닿으면, 아, 파인애플 될 수 있는데. 아쉽군요. <laughs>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건 밀 자신이 없다. <laughs> 이쪽에 어, 저 초록색은 배인 거죠? 여기? 일단 어, 좋아 좋아. 복숭아 두 개 나왔으니까. 오, 파인애플! 오! 아, 우와! <laughs> 수박을 만들었어요. 어, 뭔가 쉽게 만든 것 같은데? 수박도 생각보다 안 크다. 여러분, 수박 만들었으니까 좋아요 눌러주세요. 지금입니다. 제가 이렇게 접시 빈칸이 많다면 수박을 하나 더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? 투디에서는 두 개 한 번도 못 만들어봤는데 여긴 왠지 될 것 같아요. 쓰리디에 재능이 있었네. 오, 수박! 크기가 작으니까 우리 하나 더 만듭시다. 그러면 아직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도 수박을 하나 더 만들어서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<laughs> 여기 블루베리는 합체해주고. 어, 안 닿네. 이럴수가. 계획이 없었다. <laughs> 다 할 줄 알았더니. 오, 됐다. 배만 세 개. <laughs> 이거 행성게임처럼 삼각형 배열인가요? <laughs> 입체적 삼각형! 여기 밀었는데 안 닿았다. 사과 합체. 좋아. 밀어봅시다. 오, 이렇게 공중에 뜬다고? 굴러갈 것 같기도 하고. 오, 됐다. 근데 사과가 안 만났네. 괜찮아요. 여기 이어져 있으니까 복숭아 합체해서 감까지 합체를 시켜봅시다. 딸기를 오, 끝쪽에 놔주고 여기! 아, 감이! <laughs> 또 이쪽에 생기다니. 괜찮아요. 여기 사과 하나 더 있으니까 블루베리 밀어놓고 이번엔 합체되겠지? 응, 좋아. 용과를 만들었습니다.
생각보다 수박이 작아서 놀랐고, 오, 사과 만들었고. 아, 왠지 <laughs> 수박 하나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수박 합쳐지면 없어지겠죠? 이것도 수박 게임이니까. 오, 좋아 좋아. 이제 용과를 밀어봅시다. 얘는 가벼운가? 밀려라! 안 닿을 거니? 밀어! 안 밀리네. 여기? 오, 밀었다. 오, 파인애플 완성! 아, 파인애플 세 개를 더 만들어야 된다고? 아, 그럼 생각보다 쉽진 않겠지만 저 잘할 수 있어요! <laughs> 왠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그렇네. 이게 수박을 하나 더 만드는 거기 때문에 아까와 같은 <laughs> 합체를 계속해줘야 되는군요. 할 수 있지. 가운데다 안정적으로 던져봅시다. 밀어? <laughs> 사과가 있으니까. 오, 좋아. 아주 연결고리가 제 맘에 쏙 들게 되고 있군요. 이게 잘못 놓을 일이 투디보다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잘 놓이지 않나요? 하긴 막 굴러 떨어지기도 했다. 과일에 튕겨서 떨어지기도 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접시를 잘 활용해야 합니다. 과일들을 안정적으로 쌓아둬야 하니까. 오, 떨어지지 마. <laughs> 떨어졌다. 감이랑 합체해야지. 좋아. 여기 안에 블루베리가 있는데 안쪽으로? 그게 끼네. <laughs> 이럴 수가. 괜히 사과를 저쪽에 던졌다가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쪽에서 하겠습니다. 복숭아! 요거 하! 안쪽으로 안 들어가네. 괜찮아. 복숭아 나왔으니까. 어, 이 안에 블루베리 있는데 딸기도 안쪽으로 던져놔야지. 블루베리 합체. 사과를 어디에 사과를 쌓을까요? 여기? <laughs> 아이, 감이 또 오른쪽으로 떨어졌네. 너희들 합체를 해야 한다고. 이렇게 <laughs> 쌓여있으면 안 된다고? 어, 제발. 어, 떨어지지 마. <laughs> 사과 굴러 떨어지는 줄 알았어. 어이, 무서워. 들어가 있어. <laughs> 그렇지. 어, 얘네 합체 되겠다. 안 밀렸네. 안 밀리다니. 달 것 같기도 한데. 일단 블루베리 넘어지면서 다 알아. 오, 오, 됐다. 오, 파인애플 두 개. 너희들도 만나야지. 여기? 오, 멜론을 만들었습니다. 어, 진짜 수박 두 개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? 어, 두 개 만들었는데 안 닿아 있으면 합체가 안 될까요? 그것도 걱정을 해봐야겠네. 오, 좋아. 과일들은 아주 순조롭게 합체가 되고 있습니다. 이거 근데 <laughs> 저 뒤에 있는 친구는 이걸 그리는 건가요?
왜 그리고 있는 거지? 과일이 계속 바뀌는데. 내가 수박을 두 통 만들어줄 테니까 예쁘게 그려달라고 이 마지막에 그림을 보여주나? <laughs> 어떤 그림일지 궁금합니다. 계속 열심히 캔버스에 뭔가를 그리고 있어. 저는 과일을 합체하고 있고요. <laughs> 이 수박 굴러떨어지는 거 아니지? 안으로 들어가죠. <laughs> 위험하게. 오, 굉장히 동그랗군요. 굴러가지 말아줘. 여기? 오, 됐다. 오, 떨어지면 안 된다고? 안쪽으로 잘 쌓아둡시다. 어, 어, 떨어지는 줄. <laughs> 무서워. 안 돼, 안 돼. 지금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. 여기 복숭아. 어, 굉장히 떨어질 것 같은데. 어, 안 돼. 복숭아야. <laughs> 내려오지 마. 어, 굴러 떨어지는 줄. 너무 무서웠다. 여기 합체하면 공간이 좀 생기겠죠? 아, 이 배가 안 닿았네. 어쩔 수 없지. 이거 여기서 사과. 어, <laughs> 떨어질 뻔했어. 눌러 눌러 딸기로 눌러. <laughs> 어, 위험하다. 굉장히 위험합니다. 이거 제발. 무서워서 사과 쪽에 못 놓겠어요. 여기 사과를 만들고 좀 안쪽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는데. 일단 어어어어 사과 안돼 안돼 안돼. 사과 안 떨어지겠죠? <laughs> 제발. 감이 꽤 크군요. 아주 조심해야 합니다. 빨리 합체하지 않으면 저 사과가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. 제발 빨리 이제 사과 나왔다 나왔다. 블루베리만 떨궈놓고 이 위쪽으로 던져야겠지? 그래, 안에다 놔야 안 떨어질 거야. 제발. 어, 됐다. 용과 닿으면 파인애플 만들 수 있지 않나요? <laughs> 밀어볼까? 불안한데? 다 줬으면 좋겠다. 딸기! 다음은 오, 사과가 안정권에 들어갔군요. 좋아. 사과는 이쪽에 감으로 만들어두고 여기. 아, 밀렸으면 좋겠는데 잘 안 밀리네요. 딸기! 딸기다! 블루베리는 어, 안 떨어지군요. 무서웠다. 여기서 해나갈 수 있을까? 감을 어, 위에 만들었지만 밑에 떨어지진 않겠죠? 여기! 그래, 괜히 큰 과일을 바깥쪽에 만들 필요는 없지. 두리안은 여기? 어, 감. 아, 위에 감이 합체가 되면 좋은데. 끼워볼까요? <laughs> 복숭아야, 어디 가고 싶니? 가운데 어, 쌓이기만 하면 그래도 괜찮습니다. 여기? 좋아. 여기서 사과 합체하고 복숭아, 복숭아. 오, 파인애플 만들었다. 어, 여유가 생겼어. <laughs> 복숭아는 두리안 옆으로 연결고리에 맞춰서 내려놔 줍시다. 사과, 감. 오, 좋아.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. 이건 이 사이가 좋겠죠? 가자. 여기서 또 만들 수 있다고. <laughs> 어, 밀어줬다. 좋아, 좋아. 블루베리. 감 만들고 블루베리는 안쪽에. 어, 벌써 복숭아 됐어? <laughs> 그러면 이번에도 우와! 어, 파인애플, 파인애플 다음면 멜론. 오, 파인애플을 조금만 밀면 되는데. 오, 수박 두 개! 합체해주면. 어, 여러분, 저 수박 두 개 만들었는데 좋아요 눌러주셨죠? <laughs> 수박 두 개 처음 만들어본다. 아, 제가 쓰리디에 재능이 있었군요. 이거 쓰리디니까 수박 세 개도 가능하지 않을까요? 이 처음 출발이랑 똑같잖아. 이렇게 텅텅 비어있으면 어, 수박 이런 식으로 하면 진짜 여러 개를 만들 수 있겠네요. 오, 좋아. 아주 재밌습니다. <laughs> 수박을 두 개 만드니까 이런 여유가 생기는군요. <laughs> 하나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가능하지 않을까요? 가봅시다. 어, 진짜 두 개를 만들어서 상쇄시킬 수 있군요. 그런 게임이었어. 점수가 기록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비어있으니까 그대로 계속 과일을 쌓아봅시다. 합체해라! <laughs> 밀어줘! 딸기는 안쪽에 넣어줘야지. 됐다. 감 만들고 복숭아 쌓고 아주 순조로워요. 여기 사과. 어, 감에 닿게 해줬어야 했는데 어쩔 수 없다. 괜찮아. <laughs> 여유가 있으니까. 복숭아 만들어서 합체. 어, 복숭아 또 쌓아야 하는구나. 그렇다면 사과 쪽에 올라가라. 어, 떨어지지 않을 거지? <laughs> 어, 무서웠다. 안돼, 안돼, 떨어지면 안돼. 나 되게 열심히 만들고 있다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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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숭아 떨어지지 마. 어, 굴러가면 안돼. 잘 눌러줍시다. 밀어주고. 감 옆에 사과. 복숭아 쪽에 두리안. 여기? 오, 안 닿았네. 이쪽에 올려주고. 됐다. 배 만들어줬습니다. 여기도 안쪽에 넣어야 하나? 바깥쪽에서. 오, 밀어줬다. 좋아. <laughs> 이게 연쇄적으로 합체되면 더 재밌습니다. 여기 딸기, 사과는 이쪽에 다시 만들어주고. 좋아, 좋아.
잘하고 있어. <laughs> 실수하지만 않으면 돼. 여기? 어, 됐다. 어, 굴러 떨어지는 줄 다 알아. 감길이 안 닿았나? 어, 됐다. 배끼리도 합체해주세요. 안 밀리네. 아, 이 사이에 넣으면 왠지 안 닿을 것 같은데. 그래도 어쩔 수가 없나요? 어디 밀어줄 수 있는 데가 없으니까. 그래, 안쪽으로 쌓아야지. <laughs> 과일 많아진다. 여기? 어, 어, 왠지 뭔가 불안합니다. 안 돼! 안 돼! <laughs> 저렇게 <laughs> 두리안이 떨어지다니. 어, 그래도 굉장히 많이 만들었어요. 여러분이 좋아요 눌러주시면 수박 세 개 만들기에도 도전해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!